하겠습니다. 자, 임업, 주요 임업 정책에는 그냥 딱 두 가지입니다. 정책 안내. 안 보이시죠? 예, 일부러 잘 못 보게 이렇게 조그맣게 해놓은 거예요. 예, 그래야 주무시거든요. <laughs> 보려고 애쓰다가. <laughs> 자, 첫째, 국고 보조 사업은 이렇게 돼 있고, 둘째 줄, 세 번째는 융자 사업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나라에서 행하는 또는 지방정부에서 행하는 모든, 모든 지원 정책은 크게 나누면 딱 두 가지입니다. 보조금 사업이냐, 융자금 사업이냐. 보조금과 융자금. 융자는 생활 속에 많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이제 많이들 아시죠? 융자는 음, 이자 쳐서 갚는 돈. 그건 잘 아셔요. 근데 보조금은 보조금을 받으면 보조금은 갚지 않는 돈입니다. 안 갚아도 돼요. 내가 선정이 돼서 금액의 과다에 상관없이 오백만 원을 받았든 오천만 원을 받았든 오억을 받았든 오십억을 받았든 내가 그 보조사업의 선, 예, 수혜자로 선정만 되면 그 돈은 안 갚아도 되는 돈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는 이백이십억이 지원된 게 제일 많이 지원이 된 겁니다. 이백이십억을 줘. 먹고 사쇼.
감사합니다.
예. 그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감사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안 갚아도 돼요. 그래서 자, 보조사업은 안 갚아도 되는 돈이고 융자사업은 이율이 좀 낮긴 하지만 갚아야 되는 돈이에요. 그러면 보조사업하고 융자사업하고 어디가 더 경쟁이 치열할까요? 보조사업이 당연히 경쟁이 치열하죠. 지금은 이제 그 좋은 시절은 다 틀렸습니다. 지금은 선정위원회를 반드시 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선정위원회를 열어서 그 선정위원회에서 이 사람을 선정을 합시다 라고 선정이 되어야만 보조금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표고 생산단지를 합니다라고 공고가 나옵니다. 보조사업입니다. 금액은 국고 칠십 퍼센트, 지방, 지방비 이십 퍼센트, 자부담 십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십억짜리 표고 생산단지를 보조사업을 합니다라고 인터넷에 공고가 떠요. 산림청장 이름으로. 그러면 나라에서 십억이, 십억짜리에 나라에서 칠억을 내고 그 지방정부에서 이억을, 이억을 내고 내 자부담이 일억이 들으면 된다. 그래서 표고, 표고 생산단지 공고가 딱 뜨면 언제까지 사업계획서를 제출해라. 사업계획서를 제출할 자격이 있는 사람은 누구, 누, 임업후계자, 동, 독림가, 그 다음에 생산자 단체, 뭐 이렇게 딱 자격 조건이 이제 딱 해서 공고가 딱 뜹니다. 그럼 이제 내가 그거를 준비하고 하고 싶었으면 사업계획서를 그 날짜까지 접수를 해야 돼요. 접수를. 그 사업계획서를 접수를 해서 그 심의위원회가 이제 열립니다. 며칠 날 심의위원회가 열려서 그 서류를 낸 사람들을 다 불러요. 그래서 네 사업계획서에 대해서 발표를 해봐라. 그리고 이제 심사위원, 심사위원 같은, 저 같은 사람들이 이제 심사위원들이 이제 질문을 합니다. 질문을 해요. 표고 생산은 몇 년이나 해보셨냐? 표고 해가지고 여태까지 최고로 수익을 많이 올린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느냐? 이 사업계획에 의거해서 이제 질문을 하죠. 그래서 보통, 보통 이십 대 일 정도 됩니다. 이, 그 한번 공고가 나가면. 융자는 한 오 대 일 정도 되는데 보조금 사업은 한 이십 대 일 정도 돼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불러서 다 이렇게 물어보고 점수를 일일이, 그 점수 매기는 그 칸이 다 있어요. 거기다 세심하게 다 매겨서 제출을 합니다. 그러면, 예, 그러면 이제 취합을 해서 그 사람들을 해서 당신, 김철수 씨 당신이 이번 표고, 어, 표고 생산 재배 단지 공모에 선정되셨습니다라고 공문이 와요. 이 공문이 오, 공문을 받아야 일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 공문이 와요. 쉽게 얘기하면 공문을 내가 공문을 오월 십일일 날 받았는데 오월 십일일자로 공문을 받았는데 내가 그거 이, 어, 이월 달에 가서 사업계획서 내놓고 누가 표고 자목을 싸게 준다고 막 그래가지고 그걸 막 샀어. 사고 하우스도 막 한 동 졌어. 그래 놓으면은 보조 사업이 취소가 됩니다.
보조사업은 돈이, 일 번이 돈이 없는 사람한테 지원을 하는 거예요. 첫째가. 이걸 해서 너무나 내가 잘할 수 있는 실력도 있고 할 수도 있는데 단지 돈이 없어서 이걸 못하고 있는 사람한테 지원을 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월 십일일 날 선정이, 선정 공문을 받았는데 그 이전에 한 거는 다 아닌 겁니다. 얘는 돈이 있는 애한테 왜 주냐? 돈 안 받아도 이렇게 잘하는 애를 돈을 줄 필요 없다. 그래서 안 줘요. 그래서 보조사업은 이 공문서 받기 전까지 절대로 어떤 행위를 하시면 안 돼요. 그 사업계획과 전혀 다른 거는 해도 되죠. 내가 원래 보, 어, 원래 표고를 여기서 하고 있었어. 이거는 상관없지만 그 사업계획서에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는 거를 그 행위를 하시면은 보조사업 선정에서 제, 다시 탈락이 됩니다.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재밌는 게, 야, 산속에다 하우스 두 동 졌는데 누가 알겠냐? 어? 그리고 뭐 내가 뭐 며칠 좀, 어? 며칠 일찍 이거 샀는데 돈은 그 표고 그 사람한테 내가 나중에 준다고 하면 되지 뭐 이거 쥐도새도 모르는데 누가 알아? 이러고 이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아까 경쟁률이 얼마쯤 된다 그랬죠? 음, 열아홉 명이 날 째려보고 있습니다. 내가 이 등이면 얘를 탈락시키면 내가 받는 거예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그렇게 세상에 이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자부, 그 선정이 됐습니다라는 공문을 딱 받으면 이제 오라 그래요. 군청에서 오라 그래서 며칠까지 통장에 자부담을 넣으라. 사업이 개시되기 전에 내 자부담 비율을 지정, 지정된 통장에다 넣어서 그 통장을 제출을 해야 돼요. 통장 사본을 제출해야 돼요. 거기다 돈이 딱 입금이 돼 있는 거를. 그걸 확인하고 난 다음에 이제 국고 지방비가 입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통장에서 그 통장으로 체크카드를 만들어서 모든, 모든 결제는 사업 계획서에 의거 그 체크카드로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돈이 무단으로 나가거나 이러면 다 토해내야 됩니다. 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런 거 못해요. 그래서 자기 돈 없으면 사업 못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여기에, 여기에 한 가지 보조금 사업을 정말 거의 확실하게 따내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방법이 영농일지를 작성하는 거예요. 영농일지라. 내가 산에 가서 이런 사업을 하고 싶다라고 작, 딱 목표를 딱 세우셨으면 우선 표고다, 뭐 표고 얘기가 나왔어요. 표고다 그러면 표고 하우스를 조그맣게 해서부터 해봐야 되는 거예요. 표고 하우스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이런 사업을 뭐 칠억을 보조 사업으로 지급을 하는데 표고 올해 처음 하는데요. 제가요, 이것만 주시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열심히 할 거예요. 그런 사람 주고 싶어요? 아니면 표고 농사를 몇 년 했었습니다, 이러는 사람을 주고 싶어요? 예, 당연히 경험 있는 사람을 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뜻이 있으시면 한번 표고를 시작을 하시면서 하루하루를 매일 영농일지를 쓰셔야 돼요. 오늘, 어, 오늘 하우스를 만들기 위해서 땅을 포크레인으로 땅을 판판하게 했다. 포크레인이 하루 쓰는데 여덟 시간 일하는데 사십오만 원을 받는다. 뒤지게 아깝다. 그렇다고 포크레인 앞에서 삽질할 수는 없지 않냐? 뭐 이런 거를 다 자기 느낌을, 오늘은 뭐 파이프를 사왔다. 뭐, 어? 파이프 백 개 중에 뭐 다섯 개는 잘못 휘어서 어, 이건 버리고 뭐 아주 세세하게. 그리고 돈을 주고 사온 거를 카드나 뭐 이런 걸로 해서 증빙 서류를 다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영농일지를 매일매일의 영농일지. 오늘은 풀을 깎았다, 뭐 표고목이 드디어 들어왔다, 표고목을 가지고 어, 두 개씩 날르다가 어깨 빠져 뒤지는 줄 알았다, 내일부터는 하나씩만 날라야지, 뭐 이런 거를 다 세세하게 이렇게 써서 드디어 삼 년 만에 표고가 얼마큼 나와서 이거 어, 표고가 오 킬로그램 나와서 어머니 댁에 일 킬로그램, 장모님 댁에 일 킬로그램, 그 다음에 우리 집에 일 킬로그램, 그리고 나머지 이 킬로그램는 옆집 친구가 사간다 그래서 킬로당 만 오천 원씩 삼만 원을 받고 팔았다. 통장에 삼만 원이 입금된 거 딱, 예, 해가지고 옆에 딱 처음으로 사, 돈을 삼만 원을 벌었다. 지금까지 투자된, 투자된 돈이 사천이백팔십이만 원인데 드디어 삼만 원을 벌었다. 이렇게 하면서 쭉 쓰는 거예요. 뭐, 무슨 약은, 약을 샀으면 약은 얼마고, 요번에 수도값이 얼마였고, 뭐가 차광망이 찢어졌다, 그걸 하는데 얼마다, 이런 걸 매일매일 결, 이걸 하세요. 일 년에, 예, 이게 뭐 두세 번, 한 삼 년 하면은 여섯, 일곱 건 됩니다. 이 영농일지가. 이거를 심사하는 날 그걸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그걸 가져와서 딱 올려놓더라고.
심사위원들이 이렇게 보는데 야, 진짜 진짜 고생했겠구나 하는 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 그걸 하루하루를 보는데 진짜 흙 묻고 뭐 막 이런 저걸로 쓴. 그래서 저, 그래서 제가 자, 어, 잠깐만 이리 오시라 그랬어요. 손 좀 보자 그랬어요. 손을, 어, 손을 이렇게 딱 보니까 그치, 이 정도 마디가 손에 박혀야 그 참나무 원목을 가지고 그렇게 다룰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업 계획을 하면 여기서 너무 세, 자기가 너무 세세히 잘 알고 있으니까 동네에서 이미 삼 년을 고생하라고 그랬으니까 사업 계획도 아주 구체적으로 전혀 엉뚱한 걸 물어봐도 전혀 막힘이 없이. 이 뜻은 뭐예요? 이거를 읽, 자, 사람이 기억이 되게 기억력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기억이 나 좀 지나면은 오류가 생겨요. 근데 얘를 보면 아, 내가 이때 어, 표고가 이렇게 마르고 뭐 어, 마른병이 생겼을 때 이 약을 얼마를 쳤는데 내가 이때도 물을 덜 섞, 희석을 너무 어, 많이 안 해서 오히려 더 죽인 적 경험이 있다. 이런 게 거기에 다 나와 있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무슨 일이 있으면 그걸 뒤적이면서 얘가 자기를 가리키는 또 선생이 되면서 다시 그게 자기 역사가 되고 그래요. 그런 거를 제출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하고 저희 둘째 이모부가 장흥에서 표고 키우거든요. 이거하고 누굴 주고 싶어요. 그걸 좀 잘 산촌의 현재 대한민국 산촌의 현실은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이 산촌에 대한 정책은 어느 정도까지 입안이 돼 있는지, 이런 걸 먼저 여러분들이 면밀히 살피실, 살피실 필요가 있다.